지금 시각은 1시고요. 맥 립스틱과 3CE 립스틱을 두 개를 바릅니다. 이제 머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분밖에 안 남았어. 먼저 헤어라인부터 저는 정리를 해주고 시작을 합니다. 헤어라인은 여기 빈 곳 주변으로 헤어라인이 정리가 되어야지 인상이 조금 더 깔끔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빈 곳들을 메꿔줍니다.
먼저 그 정도 이렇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제 잔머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뒷머리를 묶어줄 건데 저는 이렇게 가치를 모양을 잡으면서
오후 2시 이어서 릴레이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앞의 경우는 복점의 상황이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합니다.
이런 복점 형태도 사실은 경쟁이 치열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산업론은 교재가 없이 수업을 합니다.
왜냐하면 거의 에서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부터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서비스라는 직책은 이를 100% 다 되면 좋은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전에 모든 상황 하에서 이러한 형태로 지식이 필요 없는 게 아니에요. 지식을 가지고 지혜를 활용할 때.
아, 너무 배고파. 나 아침에 토마토 주스만 진짜 마셨어. 놀고 싶어. 나 진짜 경주월드 너무 가고 싶어. 아니면 롯데월드. 그러니까 우리 해가지고 연습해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운전하면 돼. 아, 근데 이건 카드는 못 뽑잖아. 우유 12월 9일생이야. 겨울 아이야, 겨울 아이.
73페이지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항공권 재예약에 따른 별표를 하나 하잖아요. 별표는 이라고 해가 별표 두 개를 칩니다.
아, 너무 맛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나라 이도헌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스승의 날 기념해가지고 학원에 방문해봤는데 옆에 제 친구도 있어요. 인사. 미안합니다. <laughs> 쌤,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쌤, 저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김소연 선생님이라고 이제 저희 신라대 복귀해준 가장 장본인이죠. 네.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잘 지내고 있죠? 우리 신라대 여러분, 학생들.
저희는 방금 학원 나와가지고 제 친구 만났거든요. Man, say hello.
In Korean?
Yes.
아니요.
저희는 이제 아마 밥 먹으러 광안리 갈 것 같아요. Oh, wait.
아, 합니까?
Just for my cake?
Yeah.
No.
야, 진짜야.
No, I don't. 저희는 이제 해운대 가기 전에 이제 햄버거 먹고 가기로 했어요. 맞죠? 저희는 방금 맥도날드 다 먹고 친구들 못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저희는 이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 그렇게 영상 남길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라 recently예요. 지금 읽어줘. recently 시작. 완료란 말 쓰여집니다. 최근에도 당연히 나왔습니다. 알겠지? 내가 최근에 겨우 간신히 읽을 수 있었던 오늘은 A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조금 어렵죠?
Arranged in rows. B. D.
Some maintenance work is being done.
So I have a question for you.
What?
Do you have any plans for your future?
Future, future. COVID is gone, and also I want to be a flight attendant because that's my biggest goal in my whole life.
Uh-huh. Uh-huh.
So yes.
That's so good. That's so good.